네, 안녕하세요. 핵부자 주식TV 핵부자입니다. 설명드릴 종목은 링네트입니다. 금요일에 4.89% 하락 마감하여 7,580원 기록 중입니다. 시가총액은 1164억 정도 되고요. PER은 14배 정도 됩니다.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배당 수익률은 없습니다. 어떤 회사인지 기업 개요를 잠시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동사는 컴퓨터, 네트워크의 설계, 통신 장비 공급, 설치 및 유지보수를 포함하는 NI 사업과 화상회의 시스템, 스토리지 시스템, 클라우드 가상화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장 환경에 발맞추어 IPT, 홈 네트워킹, 보안, 스토리지, 영상회의 솔루션 등의 신규 솔루션, 신규 사업으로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스코사의 골드 파트너 및 specialization 자격을 획득한 파트너로서 무선 랜인 에어로넷 dealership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업 개요를 딱 봐도 언택트주죠. 앞으로 뭐 코로나뿐만 아니더라도 언택트주는 꾸준하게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요 주주입니다. 이주석 외 23인 25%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자사주가 상당히 많네요. 15%입니다. 해서 토탈 40% 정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재무정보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매출액은 2019년에 1300억 정도 됐었는데요. 2020년에 1500억 정도로 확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70억에서 2020년에 76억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재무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최근에 거래량 가지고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이날이 7월 7일인데요. 거래량이 엄청 터지고 주가는 급상승했습니다. 다음날 거래량이 조금 들어왔고요. 그 다음날 거래량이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장대 음봉이 떴습니다. 와, 엄청 무섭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거래량이 살아있죠. 그리고 다음날과 그 다음날은 거래량이 조금씩 터졌는데 조금씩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저점이 높아졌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또 확 올라갔습니다. 그 이후에 또 이틀 동안 거래량이 별로 없었는데 주가가 정말 급하게 빠졌습니다. 들어온 양은 100인데 나간 양은 뭐 30이다. 그런데 보시면 들어오기 전이랑 큰 차이가 없죠. 지금 들어온 세력이 안 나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일봉 차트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전에 급상승할 때 갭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현재 요 갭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요 구간에서 한번 매수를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밑에 갭 구간이 7,400원입니다. 7,400원에서 7,580원 사이에서 일단 매수를 들어가고요. 혹시라도 하락하게 된다면 이전에 말아 올렸던 저점 6,800원 부근에서 1차 추가 매수를 진행하고요. 또 혹시라도 떨어지게 된다면 이전에 말아 올려줬던 저점 6,400원에서 2차 추가 매수를 하고요. 단기 수익률 5%로 잡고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급등할 때 엄청나게 급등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큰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부를 좀 많이 하셔서 중장기 보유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현재 자사주가 많고 PER이 별로 높지 않기 때문에 진입하기에 괜찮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그럼 링네트 종목도 1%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이메일 주소가 나갈 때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셨습니다.